왜 남자들은 담배 피우고 술 마시는 걸 끊기 힘들어 할까요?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자가 힘들면 사랑하는 남자가 곁을 지켜주고, 여자가 눈물 흘리면 남자가 따뜻하게 안아주죠. 그런데 남자가 힘들 땐 어떨까요? 남자는 그저 담배 연기에 시름을 날려보내고 쓰디쓴 술로 아픈 마음을 마취시킬 뿐입니다. 세상은 남자에게 여자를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는 가르쳐주면서 여자에게 남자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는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남자에게 강해야 한다, 성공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그 무거운 어깨를 한 번이라도 들여다본 사람은 없습니다. 1년 365일 달력을 한번 보세요. 수많은 기념일 대부분은 여자들을 위한 날입니다. 남자를 위한 날은 손에 꼽을 정도죠. 그래서 이런 씁쓸한 농담도 있습니다. 남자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받아보는 꽃다발은 자신의 장례식장에 놓인 꽃다발이라고. 저 남자는 믿을 수 없어. 저 남자는 돈을 못 벌어. 세상은 남자를 쉽게 평가하고 비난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돈도 잘 벌고 한없이 기댈 수 있는 여자는 얼마나 될까요? 대한민국의 남자들은 한평생 가족을 위해 모든 걸 바칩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은 어떤 지지와 위로도 받지 못합니다. 백화점에서 쇼핑하고 카페에서 수다 떨고 동네 공원에서 운동하는 사람들을 둘러보세요. 대부분 여자들 아닌가요? 그럼 남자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이 질문에 많은 남자들은 눈물을 삼킬 겁니다. 남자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버티고 있으니까요. 일에 치여 쓰러지고 사람에 지쳐 병들고 외로움에 잠식되어 갑니다. 아직 남아있는 남자들도 이미 몸과 마음이 전부 타버린 재와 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압박감을 느끼는 존재가 남자라는 말에 당신은 동의하시나요? 어쩌면 대한민국에서 남자는 가장이라는 이름 아래 인간이 아니라 돈 버는 기계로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단 한 번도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살아보지 못한 채 말이죠. 이 땅의 남자들은 반드시 돈을 벌어야 합니다. 이 말이 가슴을 후벼 파나요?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여자는 때로 힘들면 한 걸음 물러나 남자에게 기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남자가 물러나는 그 순간 등 뒤는 낭떨어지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버티는 것 말고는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을 때까지, 걷지 못할 때까지 그러다 조용히 사라져갑니다. 때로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존재가 한국 남자라는 생각마저 듭니다.
아내는 남편을 이해하지 못하고 돈 못 번다고 타박하고 기념일을 잊었다고 화를 냅니다. 많은 여자들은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 모릅니다. 만약 잘못이 있다면 그건 사람을 잘못 골랐고 결혼을 잘못했다고 생각할 뿐이죠. 여자는 힘들면 울고 소리치고 감정을 쏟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요? 그저 스스로 삭이고 모든 서러움을 가슴에 묻어야 합니다. 그 깊은 상처가 시간이 흐른다고 저절로 아물 수 있을까요? 평생을 가족의 기둥으로 살아왔지만 자식들조차 아버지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늙고 돈 못 버는 아버지를 은근히 무시하기도 하죠. 그렇게 아내와 자식에게 외면당한 채 마지막을 홀로 맞이하는 남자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대한민국의 남자들은 평생을 기댈 곳 없이 살아갑니다. 정말 너무나도 고단한 삶입니다. 그들의 인생은 사과의 연속입니다. 어릴 땐 엄마 죄송해요. 학창시절엔 선생님 죄송해요. 사회에 나와선 부장님 죄송합니다. 연애할 땐 자기야, 내가 잘못했어. 결혼해서는 여보, 미안해. 이런 남자들을 유일하게 위로하고 잠시나마 웃게 해주는 건 결국 술과 담배뿐인지도 모릅니다. 위로는 팔순 노모를 모셔야 하고 아래로는 자식들을 키워내야 합니다. 매달 어김없이 날아오는 카드값과 대출 이자를 막기 위해 여기저기서 돈을 끌었습니다. 닭보다 일찍 일어나고 개보다 늦게 잠자리에 듭니다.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그놈의 돈 때문에 어떤 험한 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파김치가 되어 돌아온 집에서조차 이해받지 못하고 돈 못 번다는 핀잔만 듣습니다. 왜 여자들의 하소연은 쉽게 들려도 남자들의 눈물은 보기 힘든 걸까요? 그들은 소리내어 울 곳이 없어 모든 눈물을 안으로 삼키기 때문입니다. 그놈의 돈 몇 푼과 맞바꾼 건강과 젊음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들이 남자니까요. 남자가 가장 무너지고 싶을 때 누구를 찾을까요? 부모님? 나보다 더 걱정하실까봐 말 못합니다. 친구? 다들 먹고 살기 바쁜데 술잔 부딪히는 게 전부입니다. 아내. 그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내 힘든 이야기를 하는 순간 아내의 어깨에 짐을 하나 더 얹는 것 같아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세요. 남자들은 옷 한 벌로 몇 년을 버팁니다. 신발이 다 닳아야 새 신을 삽니다.
그들이 돈이 없어서 구두쇠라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나보다 가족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남자를 진짜 무너뜨리는 건 육체의 피로나 돈의 부족이 아닙니다. 모두가 나에게 기대고 있는데 정작 나는 기댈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그 지독한 외로움입니다. 사실 남자들이 바라는 건 정말 소박합니다. 지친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왔을 때 나를 보고 환하게 웃어주는 아내의 얼굴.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저녁 밥상. 그리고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았어라는 그 따뜻한 말 한마디. 이 땅의 수많은 중년 남성들은 정말 많은 것을 참고 포기하며 희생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에 맞는 행복은커녕 가장 기본적인 관심과 이해조차 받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 어찌 외롭지 않을 수 있으며 어찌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삶의 모든 쓴맛을 다 보면서도 내일이면 다시 웃으며 일터로 향합니다. 남자의 인생 참 고달픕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아내, 딸, 어머니들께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당신 곁에 남자를 한 번만 더 깊이 이해해 주세요. 그들의 마음이 더는 차갑게 식어버리지 않도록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삶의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묵묵히 걸어가는 세상의 모든 남자들에게 거친 비바람 속에서도 당신을 지켜줄 따뜻한 온기가 있기를. 마음 깊이 숨겨둔 지친 눈물과 상처를 기댈 곳이 있기를. 당신의 모든 노력이 가족의 따뜻한 포옹으로 보상받기를. 당신의 모든 땀방울이 앞으로 나아갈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에게는 가시밭길을 헤쳐나갈 힘과 그 무거운 갑옷을 벗어둘 수 있는 안식처가 모두 있기를. 남은 당신의 모든 날들이 평안하고 하는 모든 일이 순탄하며 바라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